중국모충, 샬롯, 젓가락, 와인잔 등 다양한 제품 언박싱 리뷰 영상입니다. 냄비 집게와 헤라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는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싱싱한 중국모충, 미니양파, 샬롯이 아시아마트M에 도착했어요. 신선한 풍미를 더해줄 샬롯을 2,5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바이굿즈 일식 젓가락, 검정색 1개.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식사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16% 할인된 가격으로 훌륭한 품질의 젓가락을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고급스러운 티니블랑 와인글라스 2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60% 할인가로 16,800원의 득템 기회. 390ml 용량으로 와인의 풍미를 더욱 살려줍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와인 경험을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색 나비 냄비 집게 2개. 국내 제조 실리콘으로 안전하고 튼튼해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주방의 산뜻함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천성정밀 P 반달헤라 스패치 뒤집개 대는 요리를 즐겁게 만들어줄 든든한 조리도구입니다. 혼합 색상으로 주방의 산뜻함을 더하고 6,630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